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뀐 삶의 최성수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12일 목요일이고요. 긍정확언 355일차입니다. 새벽에 잔 바람에 잠이 좀 부족해서 낮에 좀 졸리곤 했습니다. 지금은 괜찮은데요. 사람이 한번 신체 리듬이 깨지면 조금 힘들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오늘은 지도자에 대한 내용을 좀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이 지도자는 앞으로 이 조직이, 이 나라가 가야 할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사실 지도자는 여러 사람들을 아우르고 그 사람들을 북돋아주고 앞으로 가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서포트를 해주는 사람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한 치 앞 혹은 두 치 앞을 내다보면서 우리 조직이 꼭 반드시 이루어야 할 것들을 먼저 머릿속에 그리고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런 부분이 없다면 그건 지도자라 할 수 없고 그냥 서포터일 뿐인 거죠. 만약에 우리나라 대권을 가진 사람이라 하면 우리나라가 앞으로 향후 5년, 10년, 50년, 100년 뒤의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제시할 수 있어야 되고 국민들이 그걸 보고 따라갈 수 있도록 하는 통솔력도 필요하겠죠. 작은 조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혹은 경력이 많다고 어떤 경험을 좀 많이 해봤다고 리더를 찾게 되면 본인이 앞으로 나가는 부분이 우리 조직이 앞으로 나가는 부분과 맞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엉뚱한 길로 우리를 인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 마라톤을 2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100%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렇게 바꾸는 1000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가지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 올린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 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축사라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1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